오늘 시간에는 은혜가 이끄는 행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한국 티비 광고 중에 자일리톨 껌 광고가 있었습니다. 그때 핀란드 사람이 나와가지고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라고 하는 걸 핀란드 말로 뭐라고 했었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모바, 모바였잖아요. 따봉은 아닙니다. 따봉은 그 오렌지 브라질 쪽이고요. Hyvä? Hyvä. 예, hyvä, hyvä. 이게 핀란드 말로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hygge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H Y G G E. Hygge라는 단어가 이천십칠 년도 그 콜린스 그 사전 출판사가 올해의 새로운 단어로 뽑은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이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분석하는 트렌드 분석가들이 한 해에 많은 영향을 줬던 어떤 단어, 중요한 키워드로 뽑은 게 또 hygge예요. Hygge. 이 hygge는 덴마크식 라이프 스타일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덴마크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 그래서 hygge, 또 형용사 표현은 참 hyggelig하다라고 하는 게 덴마크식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덴마크 사람들은 삶 속에서 뭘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저녁 식사하면서 가족들과 휴식 취하면서 편안함을 느끼는 것. 그리고 음식 먹을 때 덴마크 사람들은 양초를 식탁에다가 이렇게 켜놓고, 보통 전기불로 하는데 양초를 켜놓고 식사를 많이들 한답니다. Hygge, hyggelig하다. 그 뜻은 편안하다, 아늑하다, 따뜻하다, 아, 참 행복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만났을 때도 아, 만나서 정말 hyggelig합니다. 또 hyggelig한 식사 잘 하세요. 집에 초청받아 갔을 때도 오, 집이 너무 hyggelig하네요. 이렇게 서로 표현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엔이 이천십육 년도 발표한 세계 행복 보고서에서 행복지수 제일 위로 선정된 나라가 덴마크입니다. 덴마크. 예. 모든 사람은 행복을 원하고 있고 행복을 쫓아서 살고 있습니다.
철학자들도 행복을 찾았습니다. 뭐 아리스토텔레스라고 하는 철학자들은 자아가 실현돼야 행복한 거다, 자기 꿈이 실현돼야 행복한 거다라고 봤고, 소크라테스의 제자였던 아리스티포스라고 하는 철학자들은 쾌락이 있어야지 행복한 거다, 쾌락을 찾아야 사람은 행복할 수 있다, 그렇게 또 보았습니다. 또 보통의 우리들도 나름대로의 다 행복을 찾습니다. 그래서 뭐 맛있는 음식 먹고 좋은 여행을 가고 또 사람들끼리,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같이 만나서 시간 보내면서 그러면서 행복을 찾습니다. 근데 저마다 행복을 이렇게 찾고는 있는데 실제 우리의 삶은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항상 지금 하는 말이 뭐뭐해서 죽겠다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죠? 비, 피곤해 죽겠고, 바빠 죽겠고, 뭐 힘들어 죽겠고, 뭐 짜증나 죽겠고. 아무튼 한국 사람들이 이상하게 뒤에다가 뭐뭐해 죽겠다라는 표현을 많이 붙여요. 근데 아직 살아있는 건 또 참 신기합니다. 그러면서 사는 게. 사실 우리들은 죄의 본성이 안에 있어요. 죄를 짓고 나가지고 하나님과 관계가 깨지고 나서 무거운 죄의 덩어리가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죄성의 무게만 해도 천근 만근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행복은 찾고는 있지만 안 찾아져요. 그게 잘. 늘 피곤하고 바빠요. 우리가 눈, 코 뜰 새 없이 바쁘다 이런 표현 하지요. 예, 저는 이게 눈 감았다가 뜰 사이도 없이 우리가 바쁘게 살고 있다 그런 뜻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눈 뜨고 그럼 코 뜨는 건 뭡니까? 코. 코를 어떻게 뜹니까? 이 눈, 코 뜰 새 없이 바쁘다 할 때 눈, 코는 사람의 눈, 코가 아니더라고요. 어? 그럼 눈, 코는 뭐지? 그물 아시죠? 어부들이 고기 잡을 때 쓰는 그물. 그물 보시면 이렇게 촘촘히 그물들이 엮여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그 다이아몬드 모양의 그물이 이렇게 딱 만나는 지점, 그 실과 실이 이렇게 딱 만나는 지점을 코라고 해요. 코. 여러분들 그 바느질 할 때 그 뭐 한다 그래요? 코 뜬다고 그래요. 코 뜬다고. 그리고 눈은 뭐냐면 그 다이아몬드와 다이아몬드 그 모양 사이에 빈 공간 있죠? 그걸 눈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 코 뜬다라는 건 뭐냐면 그물 손질하는 거예요. 어부들이 고기 잡고 와가지고 항구에 와가지고 다시 그물을 손질해야 다시 고기 잡으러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 바빠가지고 지금 뭐 할 시간도 없어요? 그물 손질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코 뜨고 눈 이렇게 떠가지고 다시 이렇게 그물을 이렇게 엉겨서 이렇게 다 맞춰놔야 되는데 그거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바쁜 거예요.
고기 잡으러 나갔다가 그물 손질할 시간도 없고 또 고기 잡으러 나갔다가 또 피곤하니까 그물 손질도 하기도 싫고, 그러면서 계속 삶이 반복되면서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바쁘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늘 피곤함, 아픔, 수고, 갈등, 힘겨움, 어려움, 고생, 뭐 이런 단어들의 연속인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우리의 삶을 어떻게까지 말씀을 하고 있냐면 전도서 육 장 삼 절과 육 장 육 절의 말씀이에요. 사람이 비록 백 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그 다음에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사람이 살면서 결혼하고 그 행복한 아내의 삶을 통해 가지고 자녀를 몇 명 낳아요? 백 명이나 낳았대요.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런데 그 백 명의 자녀를 낳고 평생 그렇게 살다가 죽을 때 어떻게 고백하는 거냐면, 아휴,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살 바에야 차라리 안 태어나는 게 좋았을 것 같다, 이러면서 인생을 마무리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얼마나 허무한 그 인생의 고백입니까? 그리고 삶을 사는데 천년의 갑절의 삶을 살아요. 그러니까 몇 천 년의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장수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에는 사람들은 행복을 보지 못하고 다 돌아간대요. 한 곳으로 돌아간대요. 어디로 돌아가는 거예요? 흙에 흙. 다 흙으로 돌아간다라는 거예요. 무덤으로. 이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 지금 이렇게 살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인생 말년에 자기 죽음을 앞두고서 전혀 반대의 고백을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모세입니다. 백이십 년의 인생을 살고 나서 자기 인생을 돌아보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갈 날을 앞두고서 고백하는 이 표현이 뭐냐면, 이스라엘이여, 여수룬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너와 같이 구원을 얻은 자가 누가 있겠느냐? 나도 행복한 사람, 여러분도 행복한 사람, 우리 다 행복한 사람, 우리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어디에 있겠느냐? 우리처럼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본 민족들이 어디에 있겠느냐? 라고 하면서 행복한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을 검색해 보면요, 행복이라는 단어를 딱 치잖아요. 그러면은 행복이라는 단어가 쓰여진 성경 구절이 열한 개가 나와요. 그 중에서 아홉 개는 욥기서하고 전도서하고 에스라서에 나오는데 다 행복을 찾을 수 없다라는 부정적인 표현에 쓰여요. 행복 못 찾는다. 그런 행복은 없다. 그런데 나머지 두 개 남잖아요. 행복이라는 단어. 그걸 다 모세가 사용을 해요. 모세는 아니다. 우리는 행복하다. 행복할 수 있다. 이렇게 행복을 모세가 고백을 합니다. 모세가 이 행복이라는 단어를 언제 사용을 두 번을 하냐면, 첫 번째는 십계명을 받는 상황에서 모세가 행복이라는 단어를 써요. 행복. 신명기 십 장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요, 출애굽을 하고 나서 이제 광야 생활 시작하기 전에 시내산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머무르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세요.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법을 주시는 거예요. 그 율법의 계명들을 축소 요약해 놓은 것이 십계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십계명 율법을 주신 목적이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원하셨던 것이 행복한 삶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든 아무튼 행복하게 살기를 하나님이 원하셨어요. 그런데 어떻게 행복할 수 있는가? 그 행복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조건이 있었는데 그거는 관계예요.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 속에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지키고 말씀을 순종하면서 그때 행복이 만들어질 수 있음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자들에게 행복이 있게 될 것을 약속해 주셨어요. 그런데 모세가 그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가가지고 사십 일을 있다가 이제 십계명 받아들고 땅으로 내려오는데 땅 밑에서는 어떤 모습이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서 벌어졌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뭐합니까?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우상숭배 절하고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뛰노는 거예요.
이 모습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길 원했던 행복하고 사람들이 찾기를 원했던 행복하고 이게 차이가 나는 부분이었어요. 하나님은 명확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나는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이 행복하게 살기를 원한다. 그런데 그 행복은 하나님 안에 있는 행복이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찾을 수 있는 행복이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하나님 사랑하는 법 배우고 하나님 예배하는 법 배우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 너무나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행복 말고 다른 행복 찾고 싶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눈과 코와 입과 귀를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오감을 만족시켜 주고 좀 쾌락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즐기고 춤추고 그런 걸 통해서 행복을 찾고 싶다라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십계명 돌판 그 가지고 내려오다가 그 광경 보고 어떻게 하죠? 십계명을 던져요. 그리고 십계명이 깨어져 버립니다. 사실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과의, 하나님의 백성들과의 관계를 그냥 끊어버리실 수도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다시 기회를 주세요. 그리고 모세에게 두 번째의 십계명을 다시 허락을 해주십니다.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두 번째 십계명을 받았을 때 했던 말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말씀이었어요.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이 행복하기를 원하는데, 원하시는데 그것은 다른 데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법 배우고 하나님 사랑하는 법 배우고 하나님 섬기는 법을 배울 때 은혜 안에 말씀 속에서 그 행복 찾을 수 있다라고 재차 거듭해서 강조해서 모세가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이라는 거는요, 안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바깥에서 찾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말씀 속에서 그게 내 안에 있으면요, 행복은 내 안에서부터 생겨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모세가 이제 행복을 언제 또 사용을 하냐면 이제 광야 생활 사십 년을 해요. 이제 가나안 땅 코앞까지 왔어요. 요단강만 건너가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 앞에 실수를 하나 해요. 죄를 하나 짓습니다. 화를 참지를 못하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반석에게 명해서 물을 내라 하셨는데 모세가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이나 빡빡 쳐가지고 물을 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징계를 하세요. 지금 너의 그 불순종의 행위 때문에 모세야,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게 될 것이다.
그냥 모압 땅, 그냥 가나안 땅만 보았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너는 죽게 될 것이다. 사실 모세의 인간적인 입장에서는 아마 보통의 사람이었다면 그 상황에서 뭐를 했을까요? 한탄했겠죠. 신세 한탄을 했겠죠. 뭐 원망 불평 했겠지요. 이게 뭔가, 사십 년 동안 그렇게 들어가고 싶었던 가나안 땅이 이제 코앞에 있는데, 그 약속의 땅에 코앞에 있는데 내가 저 땅을 들어가지 못하고 죽는다라고 하면서 많은 후회, 원망, 불평을 쏟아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마지막 순간에 모세가 행복을 얘기를 해요. 행복. 그리고 자기와 하나님의 백성들의 별명을 지어주는데 여수룬이라고 별명을 지어줘요. 여수룬, 이게 뭐냐면요, 택함받은 자, 선택받은 자, 사랑받은 자, 이런 별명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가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여수룬아, 여수룬아, 너같이 행복한 사람이 어디 있느냐? 여수룬아, 여수룬아, 우리처럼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사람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도우셨고, 하나님이 우리의 처소가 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슬을 내려주셨고, 우리에게 샘과 포도주를 허락하여 주셨고, 또 너희 가운데 많은 은혜들을 지금까지 허락을 해주셨는데 이 같은 은혜를 받은 사람이 세상에 어디에 있겠느냐? 모세가 비록 자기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죽게 되겠지만, 아, 기억해보니까 사십 년 세월 다시 돌아보니까 정말 나같이 은혜 받은 사람이 어디 있겠냐? 이런 구원의 은혜 받은 사람이 나 말고 또 누가 있겠냐? 지금까지 사십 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았으니 백이십 년의 평생의 자기의 인생을 또한 하나님이 나와 함께 동행해 주셨으니 나는 진짜 행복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얼마나 참 귀하고 아름다운 인생의 마지막 그 모습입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을 마지막으로 마감할 때에 이런 고백을 할 수만 있다고 한다면 그 인생이 얼마나 값진 인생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모세가 누렸던 행복은요, 땅에서 누린 육의 행복이 아니었어요. 땅에 있는 동안 누렸던 행복, 물론 땅에 있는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그 행복을 모세는 누렸지요. 그러나 모세가 궁극적으로 바라봤던 그 행복은요, 땅에서 얻었던 행복이 아니었고 하나님과 함께했던 행복, 하나님이 내게 주셨던 은혜 안에서의 행복, 또 말씀을 전하고 가르쳤던 그 말씀 가운데 살았던 그 행복이었던 거예요.
이런 행복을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누리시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내 인생 지금의 이 모습도 하, 너무 행복하다, 이런 고백이 여러분들의 입술에서 나오시기를 축복하고, 여러분의 삶이 다하는 그 날에 아, 나처럼 행복한 사람이 어디에 있겠는가, 이렇게 귀한 고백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글로는 행복이라는 단어가 성경에 여러 번밖에 안 나오지요. 그리고 모세가 이제 그 두 번의 그 긍정적인 의미에서 행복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그런데 이 모세가 썼던 오늘 이 행복이라는 단어가 사실은 히브리어로 보면 아쉐르, 아쉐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예요. 이 아쉐르라고 하는 단어가 시편에 사실 많이 나옵니다. 행복이라고 한글 번역은 되어 있지 않지만 복, 복이라고 해가지고 아쉐르라고 하는 단어가 많이 쓰여요. 시편 제일 편 일 절이 어떻게 시작되죠? 복 있는 사람. 화면 한번 보세요. 복 아쉐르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모세가 언급했던 그 행복이요, 아쉐르인데 이건 시편에서 많이 쓰이는 거예요. 이 아쉐르 행복은 뭐냐면 영혼의 깊은 곳의 만족과 기쁨, 행복, 내면 속에 축복을 받은 상태에서 나오는 행복. 이 아쉐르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이제 신약 성경으로 넘어오면 마태복음 오 장에서 마카리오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로 바뀌어요. 똑같은 의미예요. 마태복음 오 장에 무슨 내용이 나오죠? 마태복음 오 장에 오, 산상수훈, 산상수훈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팔 복에 관련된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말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뭐가 있다? 복이 있다. 그리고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근데 한글 성경 이 표현이 이게 참 약간 조건적인 표현인 것 같고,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조건적인 표현인 것 같고, 그리고 어떤 소유의 개념을 좀 뜻하는 것처럼 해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면, 이 조건이 만족되면 복이 주어지게 되는데, 그런 사람들은 천국을 가질 수 있게 된다. 소유할 수 있게 된다. 그런데 그 히브리어 원문상의 그 의미를 살려서 번역을 하고, 영어 성경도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떻게 돼 있냐면 Blessed, 아 이렇게 돼서 이 blessed가 앞쪽에 나와요. 이걸 이제 한글 뉘앙스로 살려서 어, 표현을 하자면 이런 표현입니다. 복되도다. 복 있도다. 먼저 선언이에요. 선언. 그리고 나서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 그냥 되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해져요. 그래서 천국을 누리는 자들이여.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마카리오스라고 하는 이 복의 개념도 마찬가지예요. 뭔가를 막 해가지고 복을 얻는 게 아니에요. 복이 먼저 선언돼 있어요. 복되도다. 복 있도다. 행복하도다. 그리고 가난한 심령을 가진 성도들이여, 여러분들이여, 천국을 누리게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내면적인 복인 거예요. 속에서 우러나는 복인 거예요. 이미 성도들에게 주어져 있는 복이에요. 놀라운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축복이 이미 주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감격이고 이건 선언이고 선포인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중에 이제 바라크의 복도 있어요. 이 바라크의 복은 뭐냐면 창세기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 바라크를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여기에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는 것, 예. 뭐 좋은 음식을 먹기도 하고 또 좋은 여행을 가기도 하고 또 좋은 사람들과 만나서 교제를 나누기도 하고, 성경은 이런 땅 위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그 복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이 복은 하나님께서 믿는 자이든 믿지 않는 자이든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일반적인 은총의 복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바라크의 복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요. 이 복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어요. 그리고 믿는 사람들이 얻을 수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얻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일반적인 은총 가운데서 잘 되는 복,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도 허락을 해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 주시기를 원하시는 복은 바라크의 복이라기보다는, 이거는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다 받는 거죠. 그런데 성도에게만 주어지는 복이 있어요. 그건 무슨 복이에요? 아쉐르, 아쉐르, 아쉐르라고 하는 복인 거예요. 이것은 택함받은 하나님 백성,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들만 누릴 수 있어요. 은혜 안의 관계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복인 거예요. 행복인 거예요. 그래서 그 복을 받은 사람들은 이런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와 같이 하나님의 구원을 얻은 자들이 누구냐? 하나님의 우리를 구원하시고 궁창에서 그 위엄을 나타내시고 우리에게 나타나시는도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피할 처소가 되어 주시는도다. 영원한 팔이, 그 강한 팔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하나님이 내 방패이시고 하나님이 내 영광이시다. 이 고백이 이 속에서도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백이십육 편 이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화면 보시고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소다. 그때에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아멘. 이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셰르의 이 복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생은 살만한 거예요. 인생은 정말 살만한 가치가 있는 거예요. 인생은 참으로 아름다운 겁니다. 절대로 인생은 미완성이 아니에요. 인생은 미완성. 절대 인생은 그렇게 끝나는 게 인생이 아닙니다. 쓰다가만 편지도 아니고 그리다가만 그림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인생은 그런 인생이 아닙니다. 너무 아름다운 인생, 복된 인생, 행복한 인생. 노래가 나오고 찬양이 고백되고 혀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이게 은혜가 고백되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 여러분들이 잘 은혜로 받으시고 마음에 새기시고 정말 은혜가 이끌 수 있는, 그래서 은혜가 이끌어주는 행복이 가득한 그런 삶을 다 살아가시는 복된 인생 사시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